안녕. 오랜만에 브이로그 찍는데 제가 드디어 마지막 학년 막학기를 하는데 오늘이 마지막 주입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일주일 브이로그를 열심히 찍어보려고요. 지금 첫 번째 수업을 갑니다. 학교 가야 되는데 버스 시간이 20분 남아서 공부하고 있으려고요. 안 할 것 같긴 한데 열심히 해봐야죠. 버스가 빨리 온다고 해서 나가고 있어요. 이상해, 오늘 전 버스도 아직 그대로 있어. 이상해. 방금 학교에 도착을 했어요. 다음 수업이 20분 정도 남아가지고 공부하고 있으려고요. 저는 시간이 항상 아까워요. 그래서 이렇게 시간이 있으면 뭐라도 해야 돼요. 저는 시간을 쪼개쪼개 쓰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버스 그냥 있었잖아요. 이 일이 좀 있었나 봐요. 누가 막 로드 들고 막 공격하려고 했었다고 이야기하는 걸 들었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 날 파이널이 있어가지고 공부를 틈틈이 해야 합니다. 필요할 때 에어팟이 안 돼. 이제 수업까지 15분 남아가지고 10분 정도밖에 공부를 못해요. 에어팟 왜 이렇게 연결됐다 안 됐다 하는 거야. 저는 시간을 이렇게 허투루 쓰는 걸 진짜 싫어해요. 제발, 제발. 안 돼. 에어팟을 빼고 여기 사람이 없거든요, 주변에 지금. 그래서 그냥 소리 키고 하려고.
Has had various different
이제 다음 수업 들으러 갑니다. 저기요.
People's Republic, the 1950s.
수업 집중 한 20분 했나? 이제 잠 깨우러 운동을 하러 갑니다. 옷 갈아입고 이제 운동하러 갑니다. 에어팟 필수. 열심히 운동했습니다. 이제 집에 가서 과외에 갈 준비를 해야 합니다. 다행히 버스 시간에 맞춰 나와가지고 1시간 조금 넘게밖에 안 걸릴 것 같아요, 오늘 집에 갈 때. 진짜 운 나쁘면 2시간 걸리거든요. 와, 근데 1시간 한 10분이면 갈 것 같아. 집에서 조금 쉬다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집에 도착을 해가지고 이제 한 1시간 정도 여유가 있는데 오늘부터 엄마 없이 생존하는 1일차거든요. 그래서 남는 시간 동안 할 수 있겠죠? 방금 과외가 끝나고 왔어요. 선물을 받았어요. 한국을 3주 동안 갔다 와가지고 이 친구가 이거 안 챙겨줘도 되는데 맨날 어디 갔다 오면은 가져와. 뭐 애기 돈 아니니까. <laughs> 받고 열심히 가르쳐야지. 오늘 15분 정도 수업을 일찍 끝내서 저도 15분 여유가 생겼습니다. 할 게 많아. 근데 또 이제 공연이 있어가지고 그거 준비도 해야 돼요. 그거 좀 안무 좀 딸 게 있어서 그것도 따야 되고. 그래 또 지금 7시 반 정도 됐는데 아직 할 게 많아요. 하루가 안 끝나요. 아직 월요일이라는 게 믿기지 않아요. 아무튼 찡찡 그만 대고 시간 그만 허비하고 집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밥을 맛있게 먹기 위해서 아직 좀 덜 배고파가지고 안무를 조금 닦고 나서 그 다음에 좀 배가 고파지면 밥을 먹겠습니다. 오늘은 에스파 Whiplash입니다. 이게 어려워요. <laughs> 열심히 해봐야죠.
One look, give 'em whiplash. Beat drop with a big flash.
20분만 했고 한 30초 정도 배웠어요. 20분 동안. 그러니까 내일 모레 하면은 일요일까지 필요한 만큼 배울 것 같아요. 밥 먹고 과제 내고 이제 자야 합니다. 내일 9시까지 출근 아니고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저녁은 좀 일찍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할게요. 지금 8시 6분이니까 밥 먹고 씻고 한 12시쯤 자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수고했어요. 내일 봐요.
Though he was used to it now.
Good morning. 지금 8시 반이고 저는 이제 안과로 알바를 하러 갑니다. 화이팅! 출근 완료입니다. 여기는 아침에 들렸다 왔고요. 제가 일하는 카페인데 아침에 morning shift 하는 언니 자주 못 보니까 얼굴도 볼 겸 항상 가고요. 아직 오픈 준비 다 안 했는데 나는 10분 남았으니까 천천히 해볼게요. 여긴 안과예요. 안과 리셉션이고
간단한 검안 같은 것도 제가 하고 전화도 받고 MR도 받고 안경, 렌즈 이런 거 주문도 다 하고 팩스 오면은 팩스도 받고 필요한 정보 좀 다 보내주고 환자 오면 환자 맞이하고 안경 고칠 수 있는 부분은 또 저희가 고치고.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피곤해요. 하지만 할 건 해야죠. 오픈 준비하고 오겠습니다. 저는 오픈 준비를 다 했고 가끔 시간 남으면 이렇게 안경을 써봐요. 진짜 안경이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떻게 안경만 쓰고 살았지? 제가 안경을 사고 싶거든요. 이제 할 일을 또 해야죠. 전화 받아. 잘 해결했습니다. 전화 내용은 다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약간의 complain이 있어가지고 상황 대처를 잘했습니다. 첫 번째 환자가 10시에 오는데 한 20분 남았거든요. 그러면은 의사가 출근하기 직전이라는 소리이기 때문에 열심히 뭐라도 하는 척을 해야 합니다. 아침 환자 다 끝났어요. 이제 오후 환자만 남았는데 저에게 한 1시간 반이 주어졌어요. 이제 오후 환자까지 끝나서 이제 order 할 거 order하고 택배 온 거 stock하고, 택배는 보통 안경이랑 렌즈가 오거든요. 환자 거면은 환자 박스 저희가 numbering 다 해놔가지고 거기다 넣어놓고 이제 전화 돌리고 왔다고. 아니면 stock인 거는 저희가 뒤에 stock 해놓을 거 stock 해놓고, 오늘은 진짜 한 60개가 왔어요. stock 해놓을 게. 방금 한 게 안경을 아까 미리 주문했고요. 이제 저희 스프레드시트에도 정보를 다 적고 이거를 안경 만드는 곳에 보내야 해요. 그래서 정보를 또 적고 그 다음에 이제 박스 안에 넣을 거예요. 그리고 나면 파일은 안경 기다리는 중이라는 파일이 있어요. Waiting for glasses, 거기 파일에 넣어놓으면 일이 끝나요. 그러니까 하나를 주문하는데 진짜 빨리 하면은 10분 이내로 되는데 좀 이렇게 느긋하게 천천히 하면 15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이게 개인정보도 많고 그래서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아, 이 material을 안 쓰고 가셨는데? 이건 못해. 근데 다 안 적고 가. 그러면은 어차피 오늘 주문을 못해.
그러면 얘는 cancel을 해야 해요. 님, 이거를 쓰고 가야지. 응? 왜 안 쓰고 가? 그럼 이런 노트에다가 내일 오는 언니한테 편지를 써야 합니다. 노트를 쓰고 왼쪽에 놓으면 아침에 출근해서 해야 할 업무 중에 하나예요. 전날 사람이 노트를 나에게 적었나. 그리고 저는 혹시 못 볼까봐 퇴근하기 한 5분, 10분 전에 그냥 큰 노트에다가 다 적어놔요. 뭐 어떤 일이 있었고 뭐 노트를 적어놨다. 한번 봐라. 이렇게 적어놓습니다. 그리고 다른 업무는 뭐 billing 이런 것도 해야 되는데 billing code는 정부에서 저희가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환자가 뭐 아파서 오거나 그러면은 billing을 할 수 있어요. 정부에서 이렇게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근데 그 클레임은 저희가 해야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것도 업무 N번째 업무입니다. <laughs> 그리고 다른 업무는 저희가 환자에 대한 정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뭐 1년 후에 와라, 2년 후에 와라, 내지는 뭐 6개월 후에 와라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것도 우리가 수동으로 다 업데이트를 해야 돼요. 언제 마지막으로 왔는지랑 1년 후면은 그 날짜까지. 이렇게 하고 stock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 크게 할 거는. 그리고 나서 목요일날, 오늘 화요일이거든요. 그래서 목요일날 오는 환자들한테 전화 돌리고 꼭 와라. <laughs> 제발 와라. 대충 큰 거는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뒷방으로 가볼게요. 이렇게 많이 왔어요. 스토킹을 해볼게요. 아, 진짜 많이 없었네. 나 왜 이렇게 많이 시켰나 했어. 비어있네. 아까 나 씌우려고 이렇게 정리하고 있었는데 그냥 그거 넣으면 돼 하고 박스를 뒷방으로 갖다 주셔서 좀 오래 걸릴 것 같아. 할 것도 많이 없는데 나의 편리를 위해서 이거 앞으로 다시 가져가서 뭐뭐가 왔는지 한번 다시 확인할래요. 이 방은 이제 의사가 쓰는 방인데 이제 open이랑 close 때만 제가 이 기계들 끄고 덮어놓거든요. 그거 그냥 퇴근 전에 빨리 하려고요. 어차피 오늘 환자는 끝났으니까.
여기가 제가 간단한 검안하는 방인데 이제 오늘 환자는 다 끝나서 쓴 기계들은 닦아줍니다. 그리고 이따의 칼퇴를 위해 시스템을 미리 종료해 놓을 거예요. 되게 오래 걸리거든요, 데이터 저장하는 게. 퇴근까지 아직 2시간이나 남았어요. 할 일 계속 해야죠. 여기 있는 기계는 눈에 사진을 찍는 기계고, 우잉 소리 나는 이 기계는 peripheral vision을 확인하는 기계입니다. 되게 쉬워요. 그냥 시스템만 작동을 하면 환자가 다 하는 그런 기계이고, 이 기계는 조금 어려워요. 할 게 많아서 사진을 찍을 때 지켜야 할 게 좀 많아요. 그런데 뭐 자격증이나 뭐 그런 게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거고요. 이 방에서 7시간, 8시간 동안 있는 시간은 뭐 그렇게 오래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보통 앞에 리셉션 아까 계속 보여드렸던 그곳에 있고 있는 편이고, 그리고 오늘은 퇴근을 하면은 KCM, Korean Campus Ministry라고 제가 한두 번 보여드린 적 있을 거예요. 그게 이제 학기가 끝나니까 이번 학기 마지막인데, 저는 이제 학생으로서는 마지막이기 때문에 오늘은 필참을 하려고 합니다. KCM은 그 예배랑 같거든요. 학생들이 ministry, campus ministry 하는 건데 아끼는 동생들이 지금 리더로 있기 때문에 정말 많이 응원해주고 최대한 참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무튼 남은 2시간 동안 찍을 게 있으면 또 찍어보고 아니면 KCM에 가가지고 잠깐 찍어볼게요. 택배 폭탄이 왔어요. 왜 안 보이나? 저 밑에도 있고. 아, 오늘 30분 남았는데 칼퇴 못할 것 같아. 그래도 할 일은 해야지. 아, 배고파. 과자 먹고 싶다. 건강한 과자가 있으면 좋겠어. 과자만 먹고 살았으면 좋겠어. 가기 싫어. 아니야, 부정적인 말 말고 긍정적인 건 내가 빨리 끝내면 빨리 퇴근할 수 있으니까 가볼게요. 결국 칼퇴는 못하고 지금 5시 20분이에요. 이제 학교로 가서 이제 간단하게 먹을 거 사서 이제 공부하려고요. 그리고 이제 7시에 KCM이니까 한 1시간 정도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따 만나요. 피곤해 보인다. 엄청 피곤하진 않은데. 조금만 피곤한데. 진짠데. 그냥 이렇게 생긴 거예요. 바이. 학교 왔어요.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더 배고파. 무슨 논리인지 모르겠지만 뭐 먹겠지?
안 피곤하다는 말지. 작아졌어. 졸려. 공부 조금 할게요. 그래서 구독하고 계신가요?
아, 진짜
뭔지도 모르지. 뭔지도 몰라 해. 솔직히 난 부끄러워. 그래서 사람들한테 얘기 안 하고 원래 인스타에도 링크가 있었는데 지웠어. 부끄러워. 나 립밤 일주일 만에 또 샀어. 나 지난주에 샀잖아. 사러 갔다 왔잖아.
아, 맞아.
근데 다음날 내가 차에 타다가 떨어뜨린 거야.
어.
소리는 들었는데 내가 내 건지 몰랐어.
아,
어디 갔다가 거기서 떨어뜨렸나 보다 하고 갔는데 이 동그란 게 납작해져 있는 거야. 차가 지나가가지고. 그래서 다시 샀어.
조금 있으면 가야 되겠다.
맞아. 혜주한테 55분에 출발할까 물어봤어. 가방통. 이래? Oh my god. 표정이 없어.
아, 재미없어, 재미없어.
노잼.
소스가 뭐야? 나 약간 감자나 발라드 좋아해.
수업이 끝났는데 제가 며칠 전에 치과를 갔거든요. 근데 학교 플랜이 커버가 되는 건데 되는 부분인데 reject에 나와서 이거는 오늘 지금 전화하고 지금 날짜 걸리네. 전화는 얼마나 걸릴지도 모르는데 커버가 된다고 써있는데 왜 reject 나갔을까? 오후 6시까지네요. 그러면 수업이 끝나고 1시간 정도 남으니까 그때 사과를 가져가지고 먹을게요. 라이브 챗이 있네요. 그래서 그냥 하지 말라는 거예요.
방금 버스에서 한 정류장 일찍 내렸어요. 아니야, 두 정류장? 안에 버스 탄 분들이 너무 시끄러워서 날도 좋아서 이렇게 걸어갈 겁니다. 걸어가면 10분 안 걸릴 것 같은데? 수업 끝나서 친구들 기다리면서 아까 그 보험 처리 안 된 거 알아보려고요. 방금 전화를 해봤는데 안과나 뭐 chiropractor 뭐 이런 거는 상관이 없는데 치과는 특정된 곳에 가야만 benefit을 받을 수 있다고 해요. 근데 저는 제 친구가 일하는 치과를 갔기 때문에 리스트에 없다고 benefit을 받을 수가 없대요. 그래서 저의 750불은 날라갔습니다. 괜찮아요. 뭐 사랑니가 있다는 거 알게 됐고 뭐 큰 문제 없다는 거 알게 됐으니까 뭐 I think it was worth it. 나 그거 물어볼 걸 그랬다. 제가 학생의 신분이 이제 6월에 끝나잖아요. 근데 플랜은 27년까지 된다고 써있는데 이거는 live chat으로 물어봐야겠다. 안 물어봐서 까먹었어. 아무튼 꿀팁 얻어가세요. 치과는 써있는 대로 가기로. 트레인에서 내려서 버스 시간이 애매해가지고 걸어가고 있어요. 기도라도 잠깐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많이 늦었어요. 7시 반 예배인데 거의 8시야. 이제 기도 딱 할 수 있겠어.